은혜가 풍성하시고 자비가 무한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복된 날 허락하시고 이 자리 이곳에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말할 수 없는 큰 기쁨에 아주 좋은 소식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소식으로 말미암아 영원을 누리게 하시고 천국이 소유되게 하시며 영생의 기쁨으로 이 험악한 세상 넉넉히 이기며 승리하며 정복하며 창조하며 나가는 복된 거룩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를 위하여 부족한 사람 세웠사오니 성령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모든 교우들에도 하나님의 신비로운 말씀에 응답하는 축복 있게 도와주시기를 간청드리옵고, 완벽한 우리들의 메시아 그리스도님 되시는 나사렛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창조주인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큰 기쁨에 좋은 소식. 예, 이거를요 한자로 얘기하면, 한문 얘기하면 극락복음이에요. 예. 이해가 돼요? 예, 이 큰 기쁨이란 말은 이게 극락이거든요. 딱 끝이 없는 즐거움, 좋은 소식, 복음. 어둡고 흑암이 들어 캄캄하던 이 세상에 한 줄기의 영롱한 빛이 하늘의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임재하였습니다. 그 장소는 유대 땅 베들레헴 구유입니다.
이 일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여 준 예언대로 말씀대로 이루어진 증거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모든 사람은 마음과 생각 그리고 심령 곧 영혼이 거듭나게 되어 참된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영접하여 믿음을 갖게 됩니다. 믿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 믿는 믿음이 무엇입니까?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계셔서 하시는 능력, 권능, 힘임을 말합니다. 헬라어에는 믿음을 뜻하는 단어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피스토스라는 말인데 이 말은 우리의 지정의 가운데에 감정이라고 하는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감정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울고 웃고 행복하게 느끼고 불행을 느끼는 그런 요상한 마음입니다. 이 감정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기뻐하시게 하시는 힘입니다. 다른 말로 정말 기쁨으로 살아간다는 이 피스토스라는 믿음이 뭐냐? 염려하고 걱정하고 불안하고 두려워하는 그 모든 감정들의 요소들을 일소해버리고, 일소란 말은 한꺼번에 태운단 말이에요. 일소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은총 가운데에 임재하시는 더하여 주시는 파워풀한 다이나믹한 성령님의 역사를 뜻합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너희 목숨을 위하여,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신앙생활에서 죄가 아닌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극악한 죄가 있는데 이것이 바로 근심, 걱정, 염려, 두려워하는 겁니다. 공포를 느끼는 겁니다. 염려는 불신의 결과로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국은 믿음이란 것은 염려, 근심, 걱정이 저와 여러분 가슴 속에서, 심령 속에서, 아니 감정이라고 하는 아주 요상한 인간의 인격체 가운데에 지정의라고 하는 이 감정인데 그 중에 아주 신비한 정이라고 하는 울고 웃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 모든 인생의 희로애락을 잠재워버리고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자기를 비추어서 살아가는 삶을 피스토스라고 합니다. 결국은, 결국 믿음이란 염려하지 않는 것입니다. 왜 염려하지 말아야 하느냐? 그 이유가 뭐냐? 들풀도 입히시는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로 말씀을 보면 또 비유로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시기를 어떤 대형 부자가 있어요. 그래서 그가 심중에 말하기를 내가 곡식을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꼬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그래서 곡간을 만들고 창고도 크게 짓고 곡식과 물건을 크게 쌓아두고 이제는 내 영혼아 열심히 준비하고 열심히 노력해서 여러 해 동안 쓸 수 있는 재물을 쌓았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되, 창조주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 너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너가 준비한 그 모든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십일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일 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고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따라합니다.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할렐루야. 우리는 똑같은 숨쉬고 움직이는 저 이름 모를 수많은 새들과 동물들과는 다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뭐 하지 못하면서, 가장 작은 일, 이게 뭐예요? 키를 염려함으로 한자를 더 늘리고 키를 염려함으로 한자를 줄일 수 없다면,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백합화를 생각해보라. 심지도 아니하고 짜지도 아니하고, 그러나 솔로몬의 입은 모든 영광이 이 백합화 한 그루만도 못하느라 말. 그래서 이십팔 절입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렇게 입히고 먹이고 하시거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구하여 염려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라. 아멘. 우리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드리며 정말 믿음으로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합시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시고 채워주신다고 선포하고 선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이 장 이십구 절 삼십, 삼십 절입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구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안다고 말씀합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따라합시다. 그리하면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이 피스토스라고 하는 믿음의 용어는 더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작은 겨자씨 같은 믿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점점 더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피스토스의 용어를 보고 덧셈이라고, 덧셈. 그래서 이 피스토스의 믿음은 감정대로 살지 아니하고 두렵고 겁나고 공포스럽고, 야 내가 죽으면 어떡하나, 내가 죽으면 지옥 가면 그런 두려움 속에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염려되고 걱정되는 그 모든 절망 가운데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더함의 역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님 되시는 나사렛 예수님은 영원히 살아계셔서 항상 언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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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나 우리를 돕고 나를 돕고 있음을 믿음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행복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믿음의 용어의 말은 후포스타시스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아나스타시스를, 후포스타시스라는 말은 미래에 이루어질 일들을 예언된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열어서 그 약속하신 은혜를 지식을 열어서 지금 이 상황, 이 형편, 이 난관을 돌파하게 하시는 성령님의 힘, 능력을 보고 후서, 후포스타시스라고 합니다. 후포스타시스. 음, 스타시스란 말은 에너지예요. 능력이 덧입혀진다, 온다는 말이에요. 근데 후포란 말은 그게 뭐냐? 뚫는 거예요. 네, incarnation이란 말이 쐐기처럼, 드릴처럼, 못처럼 어떤 힘이 가해져서 박여지면 그것이 뚫고 들어갑니다. 그러합니다. 믿음은 실상과 증거를 소유하게 함으로써 말미암아 한 발 빠른 인생을 만들어갑니다. 이것은 창조의 사역의 가장 위대한 에너지가 후포스타시스랍니다. 그래서 믿음의 생활이 길어지고 길어지는 세월로 인하여 쌓여지면 그 어떠한 풍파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견디어낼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을 보고 곱셈이라고 해요. 곱셈. 음. 어떤 숫자에다가 아무리 큰 숫자가 있다 할지라도 영을 곱하면 그 모든 것이 제로가 됩니다. 우리 산수를 조금만 공부해볼 거예요. 만 곱하기 일은 만이에요. 만 곱하기 오는 오만이 돼요. 그런데 만 곱하기 영은 영이에요. 십억 곱하기 영도 영이에요. 그런데 만은 불쌍한 사람들은, 아니 지식이 없는 사람들은 안타깝게도 자기의 노력으로 자기의 열정으로 수억을 수억 만에 여러 공로를 쌓지만 결국은 믿음 없이 행함으로 그것이 허상이 되고 실상이 이루어질 수가 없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로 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믿는 사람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아멘. 아는 거죠, 그죠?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 세계를 창조한 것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후포스타시스란 말은 아는 힘이에요. 바로 아는 것. 예? 미련하고 어리석고 우매해서 지금 죽음으로 달려가는 것을 모르고 사는 그 안타까운 현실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이 길이 종착역이 어디이고 이 끝나는 끝이 어디인지를 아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라. 아멘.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기독인들은 한 발 빠른 안목을 가진 사람으로서 크게 믿음으로 승리한, 바로 알기 때문에. 그래서 이 후포스타시스란 말은 하나님의 지식이 우리에게 임재해서 정말 신비로운 알을, 이 안다는 말이 참 깊습니다. 넓습니다. 근데 이 안다고 하는 이 지식의 영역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승리로 이끌어 간다는 겁니다. 우리들의 성공적인 믿음을 보고 뒤늦게 많은 사람들이 따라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때때로 뒤에 따라가는 사람이 되어서 탄식하고 원망 불평을 하게 됩니다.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잘 되는데, 저 사람은 손만 대면 성공하는데, 저 사람 사업은 너무나 번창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없을까? 나는 왜 재수가 없을까? 내가 손 댄 일마다 다 망하고 내가 사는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재물조차 없는 이런 재수 없는 사람이 왜 될까? 그렇게 생각한 거죠. 그러나 재수가 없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믿음이 없는 것이 문제입니다. 언제나 앞장서서 리더의 생각을 가지고 창조적인 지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우리들이 늘 언제나 뒤에 처져서 한 걸음 뒤에 처져서 관망하며 객관자로서 주인이 되지 못하고 언제나 객체로서 아, 잘하네, 못하네. 그 본인은요, 음, 제일 힘든 직업이 선생님이거든요.
교사예요. 저도 한때 분밀가루 좀 먹어봤지만 여러분 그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세요? 근데 자기는 그래 안 돼. 아이들을 가르치고 도덕을 가르치고 국어를 가르치고 수학을 가르치고, 얘들아 사람 이렇게 살아야 돼. 얘들아 사람 이렇게 만들어져야 돼. 인격자야 돼. 사람을 이렇게 고상해야 돼. 가르치지만 실제 자기는 그렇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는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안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것을 모르면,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얼마나 무서운 말이에요. 우리 자신이 말씀 속에 거하는지 말씀을 제대로 알고 있는지, 이 지식이라고 하는 사람의 감정, 지정의죠. 지지. 그래서 성령님의 아홉 가지 은사 가운데 제일 먼저 뭐예요? 믿음의 은사와 지혜의 은사와 지식의 은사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 은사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님을 우리 안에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정말 우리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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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확실하게 자신을 점검하여 올바른 믿음, 신앙이 있는지를, 신앙으로 사는지를 알아보고 날마다 때마다 할 수만 있으면 올바른 믿음으로 신앙생활로 정진하는 우리가 됩시다. 세 번째로 우리 따라합시다. 아나스타시스. 아나스타시스. 이 아나라는 말은 거듭난다는 거예요. 다시 일어난다는 거예요. 스타시스라는 말은 아까 얘기했죠? 능력 주시는 힘, 파워풀하고 다이나믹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이 임재하시는 그 힘을 보고 스타시스라고 해요. 그래서 이 아나스타시스는 저 땅속에 꺼졌어요. 불이 나가지고 아무것도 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신기하게도 세월이 지나고 단계가 내리면 불쑥불쑥 생기돋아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아나스타시스란 말은 부활의 능력을 덧입어서 일어서게 하시는 성령님의 힘이에요. 이것은 사람으로 얘기하면 의지. 그래서 믿음의 은사와 지혜의 은사와 지식. 그래서 이 의지가 뭐냐? 지혜, 지혜. 지혜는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이 지혜는 놀라운 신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나스타시스를 나누는 믿음이에요. 베푸는 믿음.
피스토스란 말은 그 뭐예요? 점점 더한다는 거고, 후포스타시스는 뭐예요? 곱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있으면 그 어떤 것이 불편하고 연약하고 볼 것 없어도 열매로 우리가 영생을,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오라면 어느 숫자를 갖다 붙여도 오 이상은 나오겠죠. 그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죠? 영만 빼고 일을 갖다 붙여도 오고, 십을 갖다 붙이면 오십이 되고, 백을 갖다 붙이면 오백이 되고, 믿음이 만약 우리가 십이라면 그 십의 믿음을 곱하면 다 되는, 그들이 아나스타시스라는 이 말은 나누게 쪼갠다는 거예요. 우리 성경은 참 신비롭습니다. 쪼개고 나누어주면 없어지는 것 같은데, 사라지는 것 같은데 그것이 몇 수 갑절로 풍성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부활의 믿음은 말씀대로 사는, 행동하는 믿음을 의미합니다. 일이 일어나도록 기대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시도하는 거예요. 이것이 아나스타시스라는 말이에요. 이게 믿음이라는 뜻이에요. 이 믿음이 뭐냐? 그냥 어우 압니다. 예, 믿습니다. 그리고 그냥 너도 잠만 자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정말 송환 표현인데 시린이같이 꿈틀거리만 한다면 무슨 일이 있나요? 아무것도 없죠. 근데 야고보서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아멘. 따라합시다. 너희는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되라. 아멘. 이 행하지 아니하면 자신을 스스로 속이는 거예요. 그래요. 성경을 많이 암송해야 해야죠, 당연히. 예. 부족한 제가 졸업고사 볼 때 성경을 보거든요. 신구약. 그때에 지금 아마 저보다 더 훌륭한 사람도 있겠지만 그때에 정행업 총장 기억합니다. 야, 저 남전사 성경 어떻게 공부했는데 구십팔 점 나왔대요. 이때 처음이랍니다. 그 웃으면서 상도 하나 받았지만 여러분 성경 많이 하는 거 어떻게 해요? 그렇게 안 사는데 성경을 많이 암송하면 뭐합니까? 우리 살지 않는데 성경대로 살면 단 한 절을 외우고 암송하고 읽고 쓰더라도 성경대로 산다면 그것이 곧 능력 있는 아나스타시스의 놀라운 믿음, 부활의 능력, 일어서게 하는 은총을 누리게 될 겁니다. 이 부활의 능력은 환경, 여건, 주변, 전쟁, 기근, 전염병 그 모든 것들을 잠재우는 조금 예, 강하게 얘기하면 묵살시키는 그 모든 문제들을, 잡음들을 한 방에 그냥 잠재게 하는 말이 아나스타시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은 움직이는 거예요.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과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따라합니다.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입니다. 아멘. 세상 유행을 안 따라가는 거예요. 얼마 전에도 우리 몇몇 하나님 일꾼들 만났는데요. 참 여러 부류의 인격자를 보게 됩니다. 어떤 인격은 이러하고 어떤 인격은 저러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거기 안에 진리가 없음을 보고 너무도 슬펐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이 장 이십 절 이십이 절, 야고보서 이 장 이십 절로부터 이십이 절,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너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 행함으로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는 마리아와 요셉과 같은 말씀대로 살았던 인물이 우리 위해서 아기 예수님을 영접하고 아기 예수님을 맞이한 것처럼 우리도 이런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므로 어떤 삶을, 어떤 인생을, 어떤 일에 대하여 조심할 필요는 반드시 있지만 조심주의자가 되면 안 됩니다. 조심주의자라는 말은 다른 말이 아닙니다. 역사의 주인공이지만 실패하면 어떡하나, 안 되면 어떡하나, 무너지면 어떡하나, 아니면 이루지 못하면 어떻게 하느냐고 고민하며 아예 손도 대지 않는 놀라운 믿음의 소유자입니다. 그걸 보고 믿음이라 하겠습니까? 아니죠, 그죠? 맹종자입니다. 무엇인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려고 한다면 일어서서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할 수 있는 힘을 주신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기회와 기회와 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환경을 통해서 우리가 일을 이루어 갈 수가 있는 겁니다. 필요하시다면 기적도 주실 것입니다. 필요하시다면 고난도 주실 것입니다. 필요하시다면 은혜도 주실 것입니다. 필요하다면 환난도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나누는 믿음이며 부활의 역동적인 기적을 갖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피스토스한 믿음 가지고 정말 의지를 가지고 내 감정을 버리고 염려하는 모든 근심 걱정을 버리고 의지적으로 기뻐하게 하시는 성령님의 주시는 힘을 따라서, 그리고 더 나아가 아나스타시스라고 하는 이 믿음은 앞날에 성경대로 이루어질 것을 예감하고 믿어서 그 어떤 환경에도 그 어떤 주변의 어려운 상황도 뚫고 나아가는 놀라운 돌파하는 하나님의 성령의 힘, 그것을 후포스들 끝으로 아나스타시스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부활의 능력, 이 정말 신비입니다. 이 경험하지 못하면 아무리 얘기해도 참 어려운 말이 부활을 몸소 경험한 거예요. 이 아나스타시스의 말은 죽은 고목 뿌리에서 새싹이 돋아나고 열매를 맺는 그 은혜는 성령님의 역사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임재하신 빛으로 심령 속에 모시고 우리가 살아있는 영이 되어서 거듭난 영으로서 세상이 감당 못할 믿음으로 신앙으로 살아갑시다. 이 성탄절에 얼마나 환경이 어렵습니까? 얼마나 어둡습니까? 얼마나 캄캄합니까? 그래도 요셉처럼, 마리아처럼, 베드로처럼, 스데반처럼, 바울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이 믿음의 은사 가운데 지식과 지혜와 믿음의 은사로 세상을 이기며 나가는 믿음 되어서 날마다 때마다 말씀의 거울에 우리 자신을 비추어 점검하며 그리스도이신 나사렛 예수님을 깊이 사랑하고 즐거움으로 증언하는 삶이 됩시다. 이들은 모두 하나님 아버지께서 부어주시는 능력 있는 보혜사 성령님의 권능으로 살았듯이 우리도 진실한 믿음과 정말 정직한 신앙생활을 바라보며 믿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우리들에게 은혜 주심을 믿고 살아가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따라합니다. 온전한 사람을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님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룹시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 믿음 생활이, 우리의 삶의 생활이 어린 아이가 되지 않아서 사람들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아니하는 굳건한 믿음, 정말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믿고 우리의 구주님으로, 우리의 영원한 주님으로 오신 그리스도인 되시는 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서 이 세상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백성들에게 위로하며 사는 은총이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은혜가 풍성하시고 자비가 무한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은혜 은총 베풀어 주셔서 오늘 이 성탄절날 복된 믿음을 가지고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믿고 정말 우리들도 피스토스와 후포 아나시스와 아나스타시스 같은 놀라운 믿음으로 살아가 성령님의 뜨거운 역사로 성령의 뜨거운 임재로 살아가는 복된 믿음 되어서 마지막 날 주님 오시는 재림을 맞이하고 영원한 세계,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넉넉한 믿음 되도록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예수님 구속하여 주시고 성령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창조주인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파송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구 장 육 절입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니라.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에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